집에서 보통 이게 아니야? 이렇게 좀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 근데 집에서 하시면 이게 분진이 이게 다 균덩어리예요. 그래서 얘가 접촉이 되면 어떤 분들은 가려움도 생기거든요. 저 여기 만질 때 괜찮으실까요?
안 아파요? 생각보다 엄살이 없네.
어떤가요?
생각보다 이거 관리 원래
아! 기간이요?
아니면
아, 비용이요? 어, 일단은 첫 관리를 하셨으니까 이제 다음번에 오시게 되면은 고객님은 제 예상으로는 저희가 비용은 막 이렇게 짐작해드리기가 어려운 게 관리하시는 거에 따라서 좀 다르긴 하시거든요. 근데 지금 이 상태 그대로 예를 들어서 이 상태에서 그냥 한 달 제가 고객님 그 조금 이따가 저기 할 때 계산기로 해드릴게요. 보셨어요? 음.